사무엘하 십삼, 십사 장입니다. 이제 다윗의 말년 이야기예요. 근데 자식들 때문에 참 문제가 많이 생기네요. 다윗에게 셋째 아들 압살롬이 있고요. 그리고 암논이라는 장자가 있습니다. 그런데 압살롬에게는 다말이라는 누이가 있었는데요. 이 암논이 다말을 좋아하는 거예요. 그리고는 상사병이 걸렸나 봐요. 그래서 다말 때문에 시름시름 앓게 됩니다. 암논에게는 다윗의 형 시므아의 아들 요나답이라는 친구가 있었는데요. 그러니까 사촌인 거겠죠. 성경에 요나답은 심히 간교한 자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 요나답이 암논에게 물어보는 거죠. 너 왜 요즘 이렇게 점점 아파 보이냐? 그랬더니 암논이 내가 압살롬의 누이 다말을 사랑해서 그래 라고 말합니다. 그랬더니 요나답이 아주 아주 나쁜 꾀를 냅니다. 그래서 네가 아픈 척하고 네 아버지 다윗에게 청해서 다말이 나한테 와서 좀 음식을 주게 해주세요 라고 얘기해 라고 합니다. 그래서 암논은 그렇게 해요. 그리고는 다말이 와서 음식을 주는데 신하들을 다 나가라고 하고 다말에게 동침하자고 합니다. 그랬더니 다말은 이 일은 정말 악한 일이니 왕에게 청해서 나를 달라고 얘기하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암논은 그 말을 듣지 않고 다말을 강간합니다. 그러고 나서는 다말 때문에 그 상사병이 걸렸던 것보다 더 심하게 다말을 미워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가라고 합니다. 그랬더니 다말이 이건 옳지 않다고, 좀 전에 나한테 저지른 악보다 이 악이 더 크다고 얘기를 하는 거죠. 그런데도 암논은 듣지 않고 다말을 쫓아냅니다. 다말은 거기서 쫓겨나서 자기 머리에 재를 덮고 출가하지 않는 공주가 입는 채색 옷을 찢고 크게 울부짖습니다. 그걸 압살롬이 보게 되는 거죠. 그리고는 암논이 그랬다는 걸 알게 되고 다말에게 지금은 잠잠히 있고 이것 때문에 근심하지 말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다말은 압살롬의 집에서 처량하게 지내게 돼요. 암논에 대한 압살롬의 마음이 어떠할지 가히 짐작이 가지요. 그리고는 이 년이 흐릅니다. 압살롬은 다윗에게 다윗의 종과 다윗의 왕자를 초청하는 그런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다윗은 아, 너한테 누가 되니까 아, 괜찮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죠. 그런데도 압살롬이 간청해서 암논과 왕의 다른 모든 아들들만 보내게 됩니다. 압살롬은 이미 계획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종들한테 암논이 술로 즐거워할 때 그때 암논을 죽이라고 명령을 해놨습니다. 그래서 압살롬의 종들이 그 명령대로 행합니다. 그 모습을 보고 다른 아들들은 다 도망을 가게 돼요. 도망을 하고 있을 때 다윗에게는 소문이 들립니다. 압살롬이 왕의 모든 아들들을 죽였다 라는 소문을 듣게 되는 거죠. 얼마나 끔찍했겠어요. 그래서 자기 옷을 찢고 땅에 드러눕게 되지요. 그런데 자신의 조카 다윗의 형 시므아의 아들 요나답, 아까 암논에게 그렇게 악한 짓을 꾸미게 했던 그 요나답이 와서 이야기합니다. 다른 왕자들은 죽지 않았을 거라고. 압살롬이 누이 다말의 일 때문에 암논을 죽이고자 결심했고 암논만 죽게 됐을 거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는 왕자들이 돌아오지요. 그 아들들도 얼마나 끔찍했겠어요. 자기들의 그 형이 자기들의 다른 형제가 죽이는 그 끔찍한 모습을 봤으니까요. 그래서 왕과 왕자들과 신하들이 크게 통곡하고 웁니다. 압살롬은 그술왕에게로 도망을 갑니다. 그리고 거기서 삼 년을 지내게 돼요. 그런데 스루야의 아들 요압이 압살롬을 데려와야겠다라고 생각을 했나 봐요. 그래서 드고아에 사는 지혜로운 여인 한 명을 데려다가 다윗에게 가서 아르게 할 이야기들을 알려줍니다. 그 여인이 가서 뭐라고 이야기를 하냐면요. 자신은 과부이고 자신한테 두 명의 아들이 있는데 둘이 싸우다가 한 명이 한 명을 죽이게 되었다. 그리고 온 족속이 일어나서 그 죽인 아들을 죽이겠다고 한다. 우리의 씨를 세상에 남겨두지 않겠다라고 한다. 라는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랬더니 다윗이 말도 안 된다. 그런 일이 없게 하겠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리고는 다윗이 압살롬 일이 생각날 수 있게끔 또다시 이야기를 덧붙입니다. 다윗이 그 여인이 하는 이야기가 뭔지 알게 되고, 그리고 이 모든 일이 요압과 관계가 있냐라고 물어봅니다. 그래서 여인은 그렇다고 이야기하고 다윗은 요압에게 압살롬을 이제 데리고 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압살롬이 오긴 했지만 다윗이 자기 얼굴을 보지는 않게 하라고 말합니다. 압살롬은 집으로 돌아오게 돼요. 하지만 아버지 다윗은 만나지 못하고 지내게 됩니다. 압살롬은 굉장히 아름다운 <laughs> 외모가 출중한 그런 사람이었대요. 성경의 표현에 어떻게 되어 있냐면요. 발바닥부터 정수리까지 흠이 없대요. <laughs> 네, 참 재미난 표현이죠. 발바닥부터 정수, 이 발바닥부터 정수리까지 흠이 없다면 얼마나 아름다울까요? <laughs> 그리고 머리털이 무거워서 연말마다 머리를 자르는데 그 무게가 엄청나다라고 <laughs> 표현도 되어 있습니다. 압살롬이 아들 셋과 딸 하나를 낳게 되는데 딸 이름을 자기의 누이 동생과 똑같은 그 다말이라고 지었대요.
다말의 그 끔찍한 일이 압살롬한테 엄청난 영향을 끼쳤던 건 분명한 것 같습니다. 그런데 너무나 오랫동안 다윗을 만나지 못하고 지내니까 압살롬이 요압을 왕께 보내려고 요압을 좀 보자고 하는 거죠. 근데 요압이 나타나질 않아요. 그래서 압살롬이 요압의 밭에다가 불을 붙이게 합니다. 그랬더니 요압이 나타나요. 압살롬한테 와서 왜 내 밭에 불을 질렀니? 라고 하는 거죠. 압살롬이 이야기합니다. 나를 그술에서 왜 불렀냐? 내가 그술에서 지내는 게 더 나을 뻔했다. 그래서 왕한테 너를 보내려고 했는데 네가 안 오지 않았냐? 자, 이제 내가 왕의 얼굴을 볼 수 있게 해라. 내가 죄가 있다면 왕이 나를 죽이는 게 마땅하다. 라고 이야기하는 거죠. 그래서 요압이 다윗이 압살롬을 부르게끔 합니다. 그리고는 압살롬은 다윗 앞에서 얼굴을 땅에 대고 엎드려 절하고 다윗은 압살롬과 입맞추고 화해합니다. 사무엘하 십삼, 십사 장입니다. 사무엘하 십삼 장. 그 후에 이 일이 있으니라. 다윗의 아들 압살롬에게 아름다운 누이가 있으니 이름은 다말이라. 다윗의 다른 아들 암논이 그를 사랑하나 그는 처녀이므로 어찌할 수 없는 줄을 알고 암논이 그의 누이 다말 때문에 울화로 말미암아 병이 되니라. 암논에게 요나답이라 하는 친구가 있으니 그는 다윗의 형 시므아의 아들이요 심히 간교한 자라. 그가 암논에게 이르되 왕자여, 당신은 어찌하여 나날이 이렇게 파리하여 가느냐? 내게 말해주지 아니하겠느냐 하니 암논이 말하되 내가 아우 압살롬의 누이 다말을 사랑함이니라 하니라. 요나답이 그에게 이르되 침상에 누워 병든 채 하다가 네 아버지가 너를 보러 오거든 너는 그에게 말하기를 원하건대 내 누이 다말이 와서 내게 떡을 먹이되 내가 보는 데에서 떡을 차려 그의 손으로 먹여주게 하옵소서 하라 하니 암논이 곧 누워 병든 채 하다가 왕이 와서 그를 볼 때에 암논이 왕께 아뢰되 원하건대 내 누이 다말이 와서 내가 보는 데에서 과자 두어 개를 만들어 그의 손으로 내게 먹여주게 하옵소서 하니 다윗이 사람을 그의 집으로 보내 다말에게 이르되 이제 네 오라버니 암논의 집으로 가서 그를 위하여 음식을 차리라 한지라. 다말이 그 오라버니 암논의 집에 이르매 그가 누웠더라. 다말이 밀가루를 가지고 반죽하여 그가 보는 데서 과자를 만들고 그 과자를 굽고 그 냄비를 가져다가 그 앞에 쏟아 놓아도 암논이 먹기를 거절하고 암논이 이르되 모든 사람을 내게서 나가게 하라 하니 다 그를 떠나 나가니라. 암논이 다말에게 이르되 음식물을 가지고 침실로 들어오라. 내가 네 손에서 먹으리라 하니 다말이 자기가 만든 과자를 가지고 침실에 들어가 그의 오라버니 암논에게 이르러 그에게 먹이려고 가까이 가지고 갈 때에 암논이 그를 붙잡고 그에게 이르되 나의 누이야, 와서 나와 동침하자 하는지라.
그가 그에게 대답하되 아니라 내 오라버니여 나를 욕되게 하지 말라. 이런 일은 이스라엘에서 마땅히 행하지 못할 것이니 이 어리석은 일을 행하지 말라. 내가 이 수치를 지니고 어디로 가겠느냐. 너도 이스라엘에서 어리석은 자 중에 하나가 되리라. 이제 청하건대 왕께 말하라. 그가 나를 네게 주기를 거절하지 아니하시리라 하되 암논이 그 말을 듣지 아니하고 다말보다 힘이 셈으로 억지로 그와 동침하니라. 그리하고 암논이 그를 심히 미워하니 이제 미워하는 미움이 전에 사랑하던 사랑보다 더한지라. 암논이 그에게 이르되 일어나 가라 하니 다말이 그에게 이르되 옳지 아니하다. 나를 쫓아보내는 이 큰 악은 아까 내게 행한 그 악보다 더하다 하되 암논이 그를 듣지 아니하고 그가 부리는 종을 불러 이르되 이 계집을 내게서 이제 내보내고 곧 문빗장을 지르라 하니 암논의 하인이 그를 끌어내고 곧 문빗장을 지르니라. 다말이 채색 옷을 입었으니 출가하지 아니한 공주는 이런 옷으로 단장하는 법이라. 다말이 재를 자기의 머리에 덮어쓰고 그의 채색 옷을 찢고 손을 머리 위에 얹고 가서 크게 울부짖으니라. 그의 오라버니 압살롬이 그에게 이르되 네 오라버니 암논이 너와 함께 있었느냐? 그러나 그는 네 오라버니이니 누이야 지금은 잠잠히 있고 이것으로 말미암아 근심하지 말라 하니라. 이에 다말이 그의 오라버니 압살롬의 집에 있어 처량하게 지내니라. 다윗 왕이 이 모든 일을 듣고 심히 노하니라. 압살롬은 암논이 그의 누이 다말을 욕되게 하였으므로 그를 미워하여 암논에 대하여 잘잘못을 압살롬이 말하지 아니하니라. 만 이 년 후에 에브라임 곁 바알하솔에서 압살롬이 양털을 깎는 일이 있으매 압살롬이 왕의 모든 아들을 청하고 압살롬이 왕께 나아가 말하되 이제 종에게 양털 깎는 일이 있사오니 청하건대 왕은 신하들을 데리시고 당신의 종과 함께 가사이다 하니 왕이 압살롬에게 이르되 아니라 내 아들아 이제 우리가 다 갈 것 없다. 네게 누를 끼칠까 하노라 하니라. 압살롬이 그에게 간청하였으나 그가 가지 아니하고 그에게 복을 비는지라. 압살롬이 이르되 그렇게 하지 아니하시려거든 청하건대 내 형 암논이 우리와 함께 가게 하옵소서. 왕이 그에게 이르되 그가 너와 함께 갈 것이 무엇이냐 하되 압살롬이 간청하매 왕이 암논과 왕의 모든 아들을 그와 함께 그에게 보내니라. 압살롬이 이미 그의 종들에게 명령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이제 암논의 마음이 술로 즐거워할 때를 자세히 보다가 내가 너희에게 암논을 치라 하거든 그를 죽이라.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희에게 명령한 것이 아니냐. 너희는 담대히 용기를 내라 한지라. 압살롬의 종들이 압살롬의 명령대로 암논에게 행하매 왕의 모든 아들들이 일어나 각기 노새를 타고 도망하니라.
그들이 길에 있을 때에 압살롬이 왕의 모든 아들들을 죽이고 하나도 남기지 아니하였다는 소문이 다윗에게 이르매 왕이 곧 일어나서 자기 옷을 찢고 땅에 드러눕고 그의 신하들도 다 옷을 찢고 모셔 선지라. 다윗의 형 시므아의 아들 요나답이 아뢰어 이르되 내 주여 젊은 왕자들이 다 죽임을 당한 줄로 생각하지 마옵소서. 오직 암논만 죽었으리이다. 그가 압살롬의 누이 다말을 욕되게 한 날부터 압살롬이 결심한 것이니이다. 그러하온즉 내 주 왕이여 왕자들이 다 죽은 줄로 생각하여 상심하지 마옵소서. 오직 암논만 죽었으리이다 하니라. 이에 압살롬은 도망하니라. 파수하는 청년이 눈을 들어보니 보아라, 뒷산 언덕길로 여러 사람이 오는도다. 요나답이 왕께 아뢰되 보소서 왕자들이 오나이다. 당신의 종이 말한 대로 되었나이다 하고 말을 마치자 왕자들이 이르러 소리를 높여 통곡하니 왕과 그의 모든 신하들도 심히 통곡하니라. 압살롬은 도망하여 그술왕 암미훌의 아들 달매에게로 갔고 다윗은 날마다 그의 아들로 말미암아 슬퍼하니라. 압살롬이 도망하여 그술로 가서 거기에 산지 삼 년이라. 다윗 왕의 마음이 압살롬을 향하여 간절하니 암논은 이미 죽었으므로 왕이 위로를 받았음이더라. 십사 장. 스루야의 아들 요압이 왕의 마음이 압살롬에게로 향하는 줄 알고 드고아에 사람을 보내 거기서 지혜로운 여인 하나를 데려다가 그에게 이르되 청하건대 너는 상주가 된 것처럼 상복을 입고 기름을 바르지 말고 죽은 사람을 위하여 오래 슬퍼하는 여인같이 하고 왕께 들어가서 그에게 이러이러하게 말하라고 요압이 그의 입에 할 말을 넣어주니라. 드고아 여인이 왕께 아뢰 때에 얼굴을 땅에 대고 엎드려 이르되 왕이여 도우소서 하니 왕이 그에게 이르되 무슨 일이냐 하니라. 대답하되 나는 진정으로 과부니이다. 남편은 죽고 이 여종에게 아들 둘이 있더니 그들이 들에서 싸우나 그들을 말리는 사람이 아무도 없으므로 한 아이가 다른 아이를 쳐 죽인지라. 온 족속이 일어나서 당신의 여종 나를 핍박하여 말하기를 그의 동생을 쳐 죽인 자를 내놓으라. 우리가 그의 동생 죽인 죄를 갚아 그를 죽여 상속자가 될 것까지 끊겠노라 하오니 그러한즉 그들이 내게 남아있는 숯불을 꺼서 내 남편의 이름과 씨를 세상에 남겨두지 아니하겠나이다 하니 왕이 여인에게 이르되 네 집으로 가라. 내가 너를 위하여 명령을 내리리라 하는지라. 드고아 여인이 왕께 아뢰되 내 주 왕이여 그 죄는 나와 내 아버지의 집으로 돌릴 것이니 왕과 왕위는 허물이 없으리이다. 왕이 이르되 누구든지 네게 말하는 자를 내게로 데려오라. 그가 다시는 너를 건드리지도 못하리라 하니라. 여인이 이르되 청하건대 왕은 왕의 하나님 여호와를 기억하사 원수 갚는 자가 더 죽이지 못하게 하옵소서. 내 아들을 죽일까 두렵나이다 하니 왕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네 아들의 머리카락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아니하리라 하니라.
여인이 이르되 청하건대 당신의 여종을 용납하여 한 말씀을 내 주 왕께 여쭙게 하옵소서 하니 그가 이르되 말하라 하니라. 여인이 이르되 그러면 어찌하여 왕께서 하나님의 백성에게 대하여 이 같은 생각을 하셨나이까? 이 말씀을 하심으로 왕께서 죄 있는 사람같이 되심은 그 내쫓긴 자를 왕께서 집으로 돌아오게 하지 아니하심이니이다. 우리는 필경 죽으리니 땅에 쏟아진 물을 다시 담지 못함 같을 것이오나 하나님은 생명을 빼앗지 아니하시고 방백을 베푸사 내쫓긴 자가 하나님께 버린 자가 되지 아니하게 하시나이다. 이제 내가 와서 내 주 왕께 이 말씀을 여쭙는 것은 백성들이 나를 두렵게 함으로 당신의 여종이 스스로 말하기를 내가 왕께 여쭈오면 혹시 종이 청하는 것을 왕께서 시행하실 것이라. 왕께서 들으시고 나와 내 아들을 함께 하나님의 기업에서 끊을 자의 손으로부터 주의 종을 구원하시리라 함이니이다. 당신의 여종이 또 스스로 말하기를 내 주 왕의 말씀이 나의 위로가 되기를 원한다 하였사오니 이는 내 주 왕께서 하나님의 사자같이 선과 악을 분간하심이니이다. 원하건대 왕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왕과 같이 계시옵소서. 왕이 그 여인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바라노니 내가 네게 묻는 것을 내게 숨기지 말라. 여인이 이르되 내 주 왕은 말씀하옵소서. 왕이 이르되 이 모든 일에 요압이 너와 함께 하였느냐 하니 여인이 대답하여 이르되 내 주 왕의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옵나니 내 주 왕의 말씀을 좌로나 우로나 옮길 자가 없으리이다. 왕의 종 요압이 내게 명령하였고 그가 이 모든 말을 왕의 여종의 입에 넣어주었사오니 이는 왕의 종 요압이 이 일의 형편을 바꾸려 하여 이렇게 함이니이다. 내 주 왕의 지혜는 하나님의 사자의 지혜와 같아서 땅에 있는 일을 다 아시나이다 하니라. 왕이 요압에게 이르되 내가 이 일을 허락하였으니 가서 청년 압살롬을 데려오라 하니라. 요압이 땅에 엎드려 절하고 왕을 위하여 복을 빌고 요압이 이르되 내 주 왕이여 종의 구함을 왕이 허락하시니 종이 왕 앞에서 은혜 입은 줄을 오늘 아나이다 하고 요압이 일어나 그술로 가서 압살롬을 데리고 예루살렘으로 오니 왕이 이르되 그를 그의 집으로 물러가게 하여 내 얼굴을 볼 수 없게 하라 하매 압살롬이 자기 집으로 돌아가고 왕의 얼굴을 보지 못하니라. 온 이스라엘 가운데에서 압살롬같이 아름다움으로 크게 칭찬받는 자가 없었으니 그는 발바닥부터 정수리까지 흠이 없음이라. 그의 머리털이 무거움으로 연말마다 깎았으며 그의 머리털을 깎을 때에 그것을 달아본즉 그의 머리털이 왕의 저울로 이백 세겔이었더라. 압살롬이 아들 셋과 딸 하나를 낳았는데 딸의 이름은 다말이라. 그는 얼굴이 아름다운 여자더라.
압살롬이 이태 동안 예루살렘에 있으되 왕의 얼굴을 보지 못하였으므로 압살롬이 요압을 왕께 보내려 하여 압살롬이 요압에게 사람을 보내 부르되 그에게 오지 아니하고 또다시 그에게 보내되 오지 아니하는지라. 압살롬이 자기의 종들에게 이르되 보라, 요압의 밭이 내 밭 근처에 있고 거기 보리가 있으니 가서 불을 지르라 하니라. 압살롬의 종들이 그 밭에 불을 질렀더니 요압이 일어나 압살롬의 집으로 가서 그에게 이르되 어찌하여 네 종들이 내 밭에 불을 질렀느냐 하니 압살롬이 요압에게 대답하되 내가 일찍이 사람을 네게 보내 너를 이리로 오라고 청한 것은 내가 너를 왕께 보내 아뢰게 하기를 어찌하여 내가 그술에서 돌아오게 되었나이까. 이때까지 거기에 있는 것이 내게 나았으리이다 하려 함이로라. 이제는 네가 나로 하여금 왕의 얼굴을 볼 수 있게 하라. 내가 만일 죄가 있으면 왕이 나를 죽이시는 것이 옳으니라 하는지라. 요압이 왕께 나아가서 그에게 아뢰매 왕이 압살롬을 부르니 그가 왕께 나아가 그 앞에서 얼굴을 땅에 대어 그에게 절하매 왕이 압살롬과 입을 맞추니라. 아멘.